현재 하늘에 구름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밤까지 약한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요. 내일은 흐린 날씨 속에 아침엔 서해안을 중심으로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전북 대부분 지역에서 비와 눈이 내리겠습니다. 빗줄기나 눈발이 강하진 않겠지만 빙판길 사고에 주의해야겠고요. 초속 15m 이상의 강한 바람도 함께 불겠습니다. 당분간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대부분 지역에서 영하권으로 출발하겠고, 목요일엔 전주가 영하 3도, 체감온도는 영하 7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한낮에도 추위가 가시지 않겠고 종일 찬바람이 불겠습니다. 보온에 신경 쓰면서 건강관리 잘 해야겠습니다. 하늘빛은 흐려도 내일 공기질 깨끗하겠고요. 자세한 기온 보시면 익산과 군산이 0도, 그 외 모든 지역 1도로 출발하겠습니다. 한낮에는 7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동부 지역은 대부분 영하권으로 떨어지겠고요. 한낮에는 순창과 남원이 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밤부터 서해 먼바다를 중심으로 거센 풍랑이 일겠습니다. 목요일과 금요일에도 서부 지역과 남동 내륙에 비와 눈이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